이야, 야, 야, 어디까지 들어와? 이놈 새끼 신발을 다 그냥, 이건 뭐야, 이거 신발이, 어? 이게 다 뭐야, 이거? 신발 또 하나 어디 갔어? 반달이! 이 신발 어디 갔어, 신발? 이거, 이거, 이거 어디 갔어? 어? 이거 봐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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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야, 온 사방이 다 신발이야, 이놈 새끼, 이거, 어? 야! 니 잘못한 걸 알아, 몰라니? 또 숨네, 또 숨어. 허허. 이놈 새끼 어디로 들어가, 어디로? 어디로 들어가? 어? 아이고. <laughs> 야, 나와. 어? 나와. 잘못해놓고 어디로 가고 있어, 이 새끼. 이리 나와, 빨리. 어디로 가? 빨리 나와. 반달이, 빨리 나와. 일로 나와. 빨리 나와. 좀 하지 말라고 교육을 시켜. 복실이. 이기, 이기. 이야. 야, 니 또 왔어. <laughs> 이놈 새끼 그냥. 어? 잘못한 거는 알아? <laughs> 반달이, 너 일로 와. 혼나자, 일로 와. <laughs> 장난치고 난리네 또. 응? 내가 나왔다고 좋아가지고. 응? 야, 복실아, 호박이. 야, 또 너무 과격해, 싸우는 거. 장난치는 건 너무 과격해. 됐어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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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지럽다, 야. 복실아. 어? 어메, 조그만 <laughs> 이놈도 따라다니네. <laughs> 근데 왜 가만 앉아있지? 응? 반달이, 니 왜 그래? 너 이놈! 반달이, 너 이놈! 일로 와. 이놈! <laughs> 반달이, 너 이놈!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? 응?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, 니? 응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난리 나네. 니 꼬리가 다, 꼬리가 떨어지겠다, 얘. 어? 뭐 하는 거야, 니? <laughs> 니 무슨 냄새 맡고 난리야? 어이구야. 야, 어지럽다, 어지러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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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절로 가. <laughs> 절로 가. 절로 가. 절로 가. <laughs> 뭘 그리 난리야, 어? <laughs> 너네 둘이는 또 왜 또 장난치고. 야, 아이고, 요놈 봐라, 요거, 요거, 요거. 잠시도 그냥 가만 못 있어, 그냥. <laughs> 오메, 오메, 오메. <laughs> 그렇지. 복실이 얼른 교육시켜. <laughs> 그렇지. 잘했어. 복실이 잘했어. <laughs> 왜? 아이고야. 니 뭐해? <laughs> 니 뭐해? 아이고야. 야, 야. 아이고, 아파라. 뭐 하는 거야, 니? <laughs> 뭐, 아야. 아파. 야. 니 이빨 너무 빼쪽하다, 야. 응? 이빨이 너무 빼쪽해. <laughs> 와, 춥다, 추워. 추워, 추워, 추워. 야, 니 이거. 이놈 새끼 별걸 다 물어. 그렇지, 호박아. 응? 이 반달이 왜 이런데? 응? 호박이 니, 니 어릴 때 하고 똑같네, 그냥. 그렇지? 아이고야, 내 옷 다 찢어지겠다, 이놈 새끼 그냥. 어디를 물고 난리야, 어디를 물고, 어디를 물어, 어디를, 응? 어디를 물고 난리야, 니 지금, 응? 아이고, 잠시도 가만 못 있어. 절로 가. <laughs> 복실아, 교육을 좀 시켜. 그렇지. 잘했어. 잘했어. 복실이 잘했어. 잘했어. 교육시켜. 그렇지. 아이고, 잘했다, 우리 복실이. 잘했어. 잘했어. 그렇지. 교육을 시켜야 돼, 이놈 새끼 그냥. 버릇이 없어. 어디로 갔어? <laughs> 그렇지. 교육을 시켜. 잘했어, 복실이. 어. <laughs> 잘했어, 복실이. 복실이 잘했어. <laughs> 너 이놈, 어, 교육을 좀 받아야 돼. 어? 왜 이렇게 그냥, 어, 천방지축이야. 복실이 교육시켜, 빨리. 얼른. 교육시켜. 잘했어. 복실이, 얼른. 자, 복실이, 얼른 교육시켜. <laughs> 아우, 춥다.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<laughs> 자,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자. 반달이. <laughs> 반달이 먹으면 이 호박이는 먹지를 못하네. 호박아, 니, 니 밥이 있잖아. 자. 자, 호박이. 자, 먹어. 먹어. 호박이 얼른 먹어. 야! 반달이! 이놈 새끼 그냥 온 사방에 다 쫓아다니면서 먹어. 니, 니, 니 밥이나 먹으러. 야, 어디 갔어? 근데 그러다가 이제 물린다. 밥 먹을 때는 저 복실이 안 봐주는데. 야, 니 빨리 밥 먹어. 어휴, <laughs> 지 혼자 놀랬어. <laughs> 지 혼자 밟아가지고 넘어뜨리고 놀랬어, 이놈 새끼. 에이, 진짜. <laughs> 지 혼자 밟아가지고, 응? 얼른 먹어. 호박아, <laughs> 니는 뭐, 니가 왜 놀래가 그래? 응? 얼른 먹어. 호박이, 얼른 먹어. 니가 괜히 놀래가지고. 집 앞 그릇은 쏟, 쏟아놓고, 호박이 밥도 뺏어 먹고, 응? 호박이는 저 바보 같은 게 또, 저 갔네, 응? 니는 왜 자꾸 그냥, 조그만 기, 왜 남의 밥을 자꾸 뺏어 먹고 그래, 응? 호박아, 일로 와. 여기 밥 먹어. 일로 와. 니는 왜 저래? 응? 일로 와. 자, 얼른 먹어. 니는 자, 얼른 먹어. <laughs> 야, 다 쏟아놓고. 응? 니 또 어디 갔어? 니 그러다가 혼난다. 또 버려. 또 가서 호박이 밥 뺏어 먹네, 이놈 새끼. 응? 저 호박이는 바보처럼 또, 또 도망쳤어. 자, 니 와, 와 또 먹어라. <laughs> 호박이 얼른 먹어. 자, 얼른 먹어.
호박이는 맨날 그냥 어, 반달이한테 쫓겨 다니고 있어. 얼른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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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박이 얼른 먹어. 먹어. 응. 자, 얼른 먹어. 이놈 또, 또, 또 어디로 가, 또, 어? 니 또 <laughs> 갔어. 어? 여기저기 왔다 갔다 그냥. 호박이만 왔다 갔다 그냥 쫓, 쫓겨다니네. 니 또 글로 가. 글로 가지 마, 좀. 어, 호박이 좀 먹게. 너 이놈 새끼 그냥, 어, 저리로 가. 호박이 먹어. 얼른 먹어. <laughs> 호박이 이놈 왜 저렇게 반달이를 무서워할까? 반달이! 니 또 갔어! 이야. <laughs> 우리 호박이 또 여기 왔어. 밥 한번 먹기 힘드네. 응? 배는 고픈데 이 반달이 놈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. <laughs> 야, 니는 왜 너네 형아를 그렇게 못 살게 굴어? 어? 밥도 제대로 못 먹게 하고, 어? 어? 오늘은 니 안 먹겠지? 응? 니 얘를 좀 잡고 있자. 너네 형아 밥 좀 먹게. 응? 응? 저 가지마, 절로. 저쪽으로 가지마. 니, 니 저가 밥 먹어. 복실이는 이제 다 먹구나. <laughs> 복실아, 밥 다 먹었어? 응? 됐어. 저로 가 놀아. <laughs> 알았어. 잘했어, 복실이. 아이고, 아파라, 야, 이 반달이야. 또 따라간다, 또 따라간다. <laughs> 또 따라간다. 에크. 호박이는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, 응? <laughs> 형아가 그리 좋은가? 응? 이놈 새끼 그러다 또 오줌 싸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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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요놈이, 어, 저 뺑뺑 돌아가 오면 되지. 왜 굳이 걸로 들어올라 그래? 어? 왜 굳이 걸로 들어올라 그래? <laughs> 왜 굳이 걸로 들어와? 이놈이 그냥, 어? <laughs> 내 따라온다고? <laughs> 가자. 저 바깥으로 오면 되지. 이놈 새끼 꼭 걸로 올라고는. 어디 갔어? <laughs> 가자. 가자.
왜? 복실이 <laughs> 교육도 시키려고? <laughs> 됐어. <laughs>